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뜯어보겠습니다. 쭉 똑똑 꺼냅니다. 자, 먼저 스티커. 오, 예쁘네. 그러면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또 우리 가지고 놀 때나 이런 뾰족한 물건은 어른과 함께하는 게 좋아요. 어린 친구들 손 다칠 수 있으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뾰족한 거 만질 때는 조심!
근데 이게 그 마법 뭐 고데기 하면 물색이 핑크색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되게 신기하죠? 그럼 빨리 가보고 싶지 않나요?
그러면
야, 도와줄까? 도와줄까? 체인지 하겠습니다.
체인지! 자, 저는 뜯는 거에 재능이 없어서 나엘티비가 대신 해주기로 했습니다.
식은 죽 먹기네.
그런가요?
다 뜯었어요.
그런가요?
네. 꺼내주면 돼요.
네, 꺼내주는 거 음, 제가 해도 되겠습니다.
엄마. 이 밑에도 있었어요.
밑에요?
네.
테이프인가요?
아니요. 근데 테이프도 있어요.
돌돌이에요. 그래요? 그럼 해주시죠.
네. 자, 이것만 하면은 주인공은 풀립니다.
오, 엄청 예쁜 주인공이 나타났네요. 주인공. 두두.
근데 불쌍하게도 이게 아니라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따따따다다다. 두두두두두두.
잠시만요.
두두두두두두.
근데 이 친구 생각보다 머릿결이 부드러워요.
두두두두두. 그런가요? 뚜, 뚠, 뚜, 뚠. 뚜루둔. 뚠, 뚠.
어후, 됐습니다.
됐나요?
네. 근데 이게 빠져야 할 텐데. 오, 빠졌어요! 우후! 이 친구는 완성됐네요. 어머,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머!
마치 머릿결이 라면 면 같아요.
아니, 나엘티비?
자,
라면 먹고 싶으면 얼른 라면 꺼내서 먹, 끓여 먹으세요. 얜 라면이 아니라고요.
어, 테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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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 테이프 나랑 경쟁이라도 하야? 으, 짜증나. 목 아프고. 됐다! 역시 난 천재야. 나처럼 테이프 뜯는 사람을 봤다면 구독, 못 봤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진짜 없지 않냐?
뭐가요?
나처럼 테이프 뜯는 사람, 어? 이런 거, 어?
아휴, 태어나기 전부터 있었을 거예요.
그럴 순 없어.
없긴요.
조엘이 말이 맞다면 좋아요! 내 말이 맞다면 구독! 눌러주길 바래.
아무도, 그리고 하나 더, 아무도 못 맞췄다면 알림 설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 나왔어! 마법의 고데기.
누르시지 마세요.
어차피 건전지 없어서 안 되는 것 같은데. 자, 마법의 고데기도 다 뗐고. 어머.
<laughs> 쓰레기를 버리셨나 보군요. 친구들은 나실에서 잠들었죠.
꼬꾸대 꼬꼬꼬꼬. 자, 저희가 끝났다고 합니다. 자, 바, 밤은 끝나고 다시 낮이 찾아왔는데요. 자, 그럼 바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인공부터 봐야겠죠? 오, 주인공 되게 머리가, 머리카락이 찰랑거리면서 머리숱이 되게 많네요. 보통 이런 머리숱 많은 아이들은 참. 자, 그럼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먼저 머리를 빗겨드리겠습니다. 머리에 들어.
빨리. 이십 퍼센트밖에 없어.
자, 그럼 바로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머리가 주제인가요?
저는 간단한 머리부터 양갈래부터 하겠습니다.
예쁘게.
예쁘게 예쁘게 머리.
어, 혹시 염색 안 하십니까?
음. 염색이요!
핑크색.
염색이란 염색은 두 번째 시리즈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텐데요.
어? 저희는 여기서 가야 할 것 같군요. 두 번째 시리즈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